Bonsoir. 안녕하세요. 니콜라입니다. 초미니 프랑스어 레슨 시간인데요. 오늘은 짧지만 굉장히 유용한 표현 sans déconner라는 표현을 알려드릴게요. 어, 여러분들이 무언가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거나 음, 놀라움을 표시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말인데요. 어, déconner라는 말은 원래는 농담하다, 바보짓하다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런데 이 앞에 sans, 자, 영어에서 뭐 without에 해당되는 그런 표현하고 같이 쓰이면 음, 농담하는 것 없이, 바보짓하는 것 없이. 자, 그래서 직역하면 영어에서 이런 표현하고 되게 비슷해요. No kidding, seriously, 뭔가 놀라움을 표시할 때 사용하는 말이잖아요. 자, 이 말은 줄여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. Sans déc. 자, 그리고 보, 보통 뒤에 뭐 c'est vrai 이렇게 놀라움을 표시하는 다른 표현하고 같이 쓰실 수 있습니다. Sans déc, c'est vrai, sans déc, c'est vrai. 음, 어떤 상황을 하나 어, 넣어서 말씀드리면요. J'ai perdu dix kilogrammes. 어, 나 살을 십 킬로그램이나 뺐어. J'ai perdu dix kilogrammes. 자, 이럴 때 sans déc, c'est vrai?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. J'ai perdu dix kilogrammes. Sans déc, c'est vrai? 자, 지금까지 니콜라였습니다. Bonne nuit.